나는 아빠다. 가족 앞에서는 언제나 든든한 버팀목이고 싶다. 아이들이 기대어 쉴 수 있는 그늘이 되고 싶고 아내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기둥이 되고 싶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아빠라고 해서 두렵지 않은 건 아니다. 불어난 장바구니 물가를 볼 때마다, 통장 잔고가 점점 가벼워질 때마다 마음 한구석에서 작게 울리던 경고음이 어느새 조금씩 커져간다. 그래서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씻고 밥을 먹고 아이들이 잠든 뒤에 나는 다시 책상 앞에 앉는다. 불을 낮추고 휴대폰 불빛에 의지해 오늘의 숫자와 차트를 천천히 훑는다. 숨을 고르고 또 고른다. 며칠 전 나는 한 문장 앞에서 한참을 생각했다. 피델리티 디지털 에셋의 분석이었다. 2032년 2분기 비트코인 유통량의 약 42%가 사실상 비유동 물량이 될 수 있다. 총 830만 개. 나는 그 문장을 여러 번 읽었다. 한 번 더 숨을 고르고 다시 읽었다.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시간이 쌓이며 현실이 되어갈 흐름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그 다음 줄에서 나는 조금 더 깊게 숨을 쉬었다. 올해 연말이면은 7년 이상 움직이지 않은 물량과 비트코인 1000개 이상을 보유한 상장 기업들이 합쳐서 600만 개 이상을 들고 있을 것이다. 전체의 28%. 그 순간 나는 알았다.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이 숫자들이 먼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가족의 시간표 위에 직접 그려질 수 있다는 걸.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피델리티는 비유동의 기준을 명확히 했다. 데이터를 최소 4년 이상 추적할 수 있고 분기 90% 이상에서 잔고가 증가해온 집단, 그 안에서도 두 코호트, 즉 특정 기준으로 묶은 집단이 있다. 하나는 7년 이상 움직이지 않은 비트코인, 그리고 다른 하나는 비트코인 1000개 이상을 보유한 상장 기업이다. 이 두 그룹은 시간이 지날수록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시장에 돌아다니는 유통 물량을 바깥으로 밀어낸다. 단지 안 판다가 아니다. 팔 이유가 적다는 성향이 오랜 시간 축적되어 만든 무게다. 피델리티의 데이터는 말한다. 2016년 이후 7년 이상 미이동 코호트는 모든 분기에서 순증을 기록해왔다고. 이건 한두 번의 유행이 아니라 거의 10년에 가까운 행동의 패턴이다. 상장 기업의 장부도 비슷한 이야기를 들려준다. 이들은 2020년 이후 단 한 분기, 2022년 2분기를 제외하고는 순감소가 없었다. 그리고 2025년 6월 30일 기준 이 코호트만 따져도 비트코인 83만 개 이상이 기업 재무제표 속에 놓여 있다. 놀라운 건 집중도다. 상위 30개 기업이 대부분을 차지한다. 이 집중은 유통의 문을 더 좁게 만든다.
많은 사람의 작은 선택이 아니라 소수의 굵은 선택이 시장이라는 동맥을 쥐고 있기 때문이다. 나는 이 숫자들을 읽을 때 마음이 두 방향으로 흔들린다. 한쪽은 분명한 희소성의 힘이다. 총량이 정해진 자산에서 장기 보유자와 기업 금고로 흘러가는 물량이 늘어난다면 남는 것은 줄어든다. 유통 가능한 동전이 부족해질수록 그 동전 한 개의 의미는 더 커진다. 그래서 피델리티의 계산은 현재의 흐름에서 2032년 2분기 유통량의 42%, 830만 개라는 그림을 이끌어낸다. 그리고 올해 연말 28%, 600만 개 이상이라는 체크포인트도 제시한다. 나는 이 시간표가 차트의 선을 바꾸고 뉴스의 제목을 바꾸고 결국 내 마음의 무게를 바꾼다는 걸 느낀다. 그런데 숫자에는 언제나 단기 충격의 그림자가 붙는다. 2025년 7월 10년 넘게 단 한 번도 움직이지 않던 비트코인 약 8만 개가 한꺼번에 이동했다는 보고가 나왔다. 이 물량은 업계에서 흔히 장기 보유 물량 혹은 잠든 코인이라 불리며 시장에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여겨지던 코인들이었다. 그만큼 갑작스러운 이동은 투자자들에게 커다란 충격으로 다가왔다. 피델리티는 이 사건을 7월에 8만 개라고 명명하며 향후 시장이 직면할 수 있는 공급 측 리스크의 대표 사례로 기록했다. 단순히 수치상의 이동이 아니라 시장에서 언제든 잠들어 있던 물량이 깨어날 수 있다는 불안을 각인시킨 사건이었던 것이다. 실제로 여러 보도에 따르면 이 시기 비트코인 가격은 11만 9천 달러 부근에서 거래되던 흐름을 이어가다가 순식간에 11만 6천 달러 아래로 밀려 내려갔다. 단기간에 수천 달러가 빠지는 변동성은 대규모 매도 물량이 던져졌을 때 시장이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차트의 숫자는 몇 분 사이에 급격히 표정을 바꿨고 투자자들의 마음속 호흡도 그만큼 거칠어졌다. 누구도 쉽게 팔지 않을 것 같던 10년 묵은 코인이 움직였다는 사실 그 자체가 시장 전체에 언제든 이런 일이 반복될 수 있다는 경고처럼 울려 퍼졌다. 모든 움직임이 1대1로 딱 맞아떨어지는 인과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잠자던 큰 물량이 깨어날 때의 충격이 어떤 모양인지 그 장면은 우리 모두에게 선명하게 각인됐다. 나도 그 순간을 기억한다. 화면 속 숫자는 몇 분 사이에 표정이 바뀌었고 마음속 호흡도 덩달아 빨라졌다. 장기 보유의 행렬 뒤에는 언제든 갑자기 방향을 틀 수 있는 거대한 배의 그림자가 있다. 그래서 나는 이 자산을 두 겹의 마음으로 본다. 첫 번째는 시간의 편이다.
2016년 이후 이어진 장기 보유의 누적, 상장 기업의 금고가 단 한 분기만 빼고 줄어든 적이 없었다는 기록, 그리고 올해 안에 600만 개 이상이 두 코호트로 묶일 수 있다는 예상. 이건 시간이 만들어낸 방향성이다. 두 번째는 순간의 파도다. 10년 넘게 잠자던 8만 개의 비트코인이 깨어난 날, 차트는 몇 시간 만에 다른 얼굴이 된다. 방향은 길게 보이는데 발밑의 발판은 때때로 미끄럽다. 이 둘을 동시에 붙잡는 일이야말로 아빠라는 이름으로 돈을 굴리는 사람이 평생 배우는 일이라고 나는 믿는다. 그래서 스스로에게 묻는다. 그럼 어떻게 할까? 대단한 비밀 같은 건 없다. 다만 시간표를 기억하려 한다. 2032년 2분기 42%, 830만 개. 그리고 올해 연말 28%, 600만 개 이상. 이건 가격 예측이 아니라 공급 구조의 타임라인이다. 7년 이상 미이동이라는 문턱, 비트코인 1000개 이상 보유 상장사라는 문턱이 이 타임라인을 움직인다. 나는 차트와 뉴스를 볼 때 이 두 문턱을 먼저 떠올린다. 오늘의 급등락이 이 두 문턱을 흔들었는가? 아니면은 그저 파도 한 줄기였는가? 파도에 요동치더라도 방파제가 그대로라면 해변의 지도는 쉽게 바뀌지 않는다. 그리고 또 하나, 집중도를 기억한다. 상위 30개의 기업이 대부분을 쥐고 있다는 사실은 좋은 뉴스와 나쁜 뉴스를 동시에 품는다. 기업의 보유가 늘어날수록 유통은 더 좁아질 수 있다. 동시에 만약 그들 중 누군가가 전략을 돌린다면 파도는 더 크게 출렁일 수 있다. 하지만 피델리티의 데이터가 말해주듯 지금까지는 증가가 기본 규칙, 감소가 예외였다. 방향은 명확했고 예외는 하나의 점에 가까웠다. 2022년 2분기 그 한 번뿐이었다. 나는 이 기록을 달력처럼 머릿속에 붙여둔다. 이 모든 사실을 정리하면 내게 남는 것은 두 문장이다. 첫째, 오래 묵은 물량은 잘 안 움직인다. 둘째, 하지만 한순간에 쏟아질 수도 있다. 그래서 나는 아이들이 잠든 밤이면 어제와 같은 자리에서 같은 속도로 같은 호흡으로 숫자를 새긴다. 크게 사지 않는다. 무리해서 쌓지 않는다. 다만 일정한 리듬으로 시간의 편에서는 연습을 한다. 그러면서도 순간의 파도를 잊지 않는다. 큰 뉴스가 나오면 7년의 문턱과 비트코인 1000개의 문턱을 다시 점검한다. 7월에 8만 개 같은 날이 오면은 더 크게 숨을 들이쉰다. 그리고 그 숨으로 성급한 결정을 밀어낸다. 나는 아빠다. 변동성 앞에서 마음이 흔들릴 때 공급의 시간표를 다시 떠올린다. 2032년 2분기 42%, 830만 개. 그리고 연말 28%, 600만 개 이상. 이건 화려한 구호가 아니라 지난 10여 년간 쌓인 행동 데이터가 그려준 선이다.
코호트의 습관이, 기업의 회계가 하나의 지도를 만들었다. 그 지도를 믿는다는 건 맹신이 아니라 검증된 습관을 존중한다는 뜻이다. 나도 그렇게 검증된 습관으로 산다. 오늘도 작은 금액을 어제 같은 시간에 같은 마음으로 같은 버튼을 누른다. 급하게 부자가 되려는 마음을 밀어내고 버티는 법을 배우려 한다. 아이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건 큰 수익보다 흔들리지 않는 루틴일지도 모른다. 나는 안다. 어느 날 또다시 커다란 뉴스가 화면을 뒤덮을 것이다. 10년 넘게 잠들어 있던 지갑에서 또 다른 물량이 깨어날지도 모른다. 가격은 몇 분 사이에 얼굴을 바꾸고 사람들을 또다시 겁먹게 할지 모른다. 그때도 나는 오늘처럼 두 문턱을 떠올릴 것이다. 7년, 그리고 비트코인 1000개, 그리고 다시 달력을 본다. 2032년 2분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있다. 그 시간은 내 편이다. 나는 서두르지 않는다. 나는 아빠니까 시간을 고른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느리지만 단단한 투자를 이야기합니다. 아빠의 투자일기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 이 채널은 아빠의 투자 일기를 공유합니다.